저는 핸드폰 좀 내가. 자, 여긴 어딥니까?
여기는 해운대에 위치한 탄화입니다.
탄화 뭐 하는 집이죠, 여기가?
숯불 구이 덮밥집입니다.
자, 저희가 왜 이게 녹음을 하냐면 이 불쇼가 문제입니다. 이 불쇼를 더 멋있게 슬로우로 찍기 위해서 시도를 했죠. 근데 그 슬로우 모드에서 변경하지 않아 가지고 그 뒤로 계속 슬로우 모드로 찍혀서 그때 감정을 다시 마치 영화의 후시 녹음하듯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최대한 그때 감정을 살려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때 이제 슬로우를 걸었죠, 이제. 불쇼를 갖다 한번 보여주려고.
불이 안 나오지 않나요, 근데?
그 뒤로 불이 안 나와가지고 계속 슬로우로 그러니까 여러 번 시도를 하는 거지. 근데 불이 안 슬로우 연기가 돼버렸어요.
그냥 슬로우 연기네요.
일단 겉으로 보기에도 좀 맛있어 보였어요.
맞아요.
깔끔하게. 반찬은 많진 않은데.
저는 오히려 안 많아서 좋았던 것 같아요. 집중할 수 있어요, 약간.
자, 이제 여기 이제 슬로우로 찍힌 장면이죠. 음악을 랄랄라 깔면 조금 더 분위기는 있을 것 같은데 문제는 다 이렇게 찍혔다는 거. 그래서 제가 중간중간에 정상 속도와 가깝게 좀 조정도 했습니다. 여기다가 샐러드가 하나 더 추가되어 있었지. 가운데 조그만하게 요렇게 아마 슬로우의 장점은 있네요.
아, 맞아요, 맞아요. 에, 요거.
보니까 또 확실히.
아, 맛있었어요.
지금 봐도 좀 침이 넘어가긴 하네요.
직화로 구운 두덩이.
자, 어떤 장면입니까?
이건 이제 고등어 덮밥을 주시면서 보통 이제 덮밥이라 하면은 밥 위에 얹어서 먹는 게 대부분인데 이거는 고등어를 잘게 부숴서 밥이랑 비벼서 먹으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고등어를 열심히 부수는 모습입니다.
고등어를 으깨서 쫙 비벼서 먹는 형태. 저는 사실 좀 생소했거든요. 아, 생선 살을 비빔밥처럼? 맛은 어땠을까? 후시 녹음해주세요.
<laughs> 딱 한 입 먹었는데 보시면 눈이 커집니다. <laughs> 맛있는데요?
진짜 맛있었어요, 근데. 비리지도 않고. 맞아요. 안 비렸다고 얘기한 것 같아요.
자, 좀 더 자세히 <laughs> 슬로우로 살펴보면 고등어 큼직한 두 덩어리 살코기만 살만 뼈는 발라져 있습니다. 아, 그렇구나. 뼈가 발라져 있으니까 애들 먹기도 편하네.
아, 네. 애들도 좋아할 것 같아요.
딱 직화로 구워가지고 딱 껍질이 조금 타고 바삭바삭 타 있고.
아, 맞아요. 껍질이 바삭바삭했어요. 그래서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.
일단 고등어가 잘 구워져 있어가지고 맛있었어요.
맞아요. 고등어가 진짜 촉촉했어요.
자, 그리고 깻잎이 비린내를 잡나?
비린내도 하나도 안 나고.
아니, 원래부터 비린내가 별로 안 났어.
네, 비린내는 아예 없었는데 약간 깻잎이 향을 한껏 업그레이드?
풍미를 더한 깻잎.
네, 풍미를 더한 느낌.
이때부터 참 맛있게
<laughs> 열심히 먹는 장면입니다.
엄청 맛있었어요.
진짜 맛있었어요.
남자가 먹기 양이 좀 작을 수 있어서 저는 빨리 좀 금방 먹었던 것 같고, 여자가 먹기에 양은 적당.
음, 적당했던 것 같아요. 예.
좀 숟가락으로 남자들이 먹으니까 금방금방 사라지긴 했어요. 예.
꽃배기 있어도 좋을 것 같아요.
아, 네, 맞아요.
약간, 예. 돈 조금 더 추가해서.
곱빼기는 고기 세 덩어리?
예, 폐덩이로 해가지고 이제.
<laughs> 아, 이렇게 유튜브 놀이도 하고 열심히 했지만은 말도 많이 했는데 다 슬로우로 찍어가지고 사운드가 안 들어왔습니다.
웨이팅도 저희 한 2, 30분 했나요? 한 20, 예, 한 2, 30분 했는데 웨이팅한 보람이 있는 맛이었습니다.
예. 기다리기 싫으신 분은 전화 예약하시고 가시면 더 편하실 것 같아요. 저희처럼 그냥 가면 조금 기다릴 확률이 높습니다.
근데 기다리는 그 공간도 되게 예쁘게 잘 돼 있어가지고.
야외에 어떻게 보면 딱 있습니다.
네, 테라스처럼. 되게 여행 오신 분들도 많이 오는 것 같더라고요.
어떻게 알고 오시는지 다 그 캐리어 들고도 이렇게 오셨어요.
응,
맞죠?
맞아요. 잘 먹는다. 설거지했네. <laughs>
완박.
밥 한 톨 남기지 않고. 진짜 맛있었습니다.
엄청 맛있게 만족한 표정. 자, 여기서 국물 먹는 꿀팁 설명해 주세요.
꿀팁이 나옵니다. 이제 보통 국물을 이렇게 떠서 딱 겉으로 이렇게 쭉 당기는데 이러면 국물이 겉으로 흐른단 말이죠. 근데 이제 국물을 겉으로 떴다가 안쪽으로 살짝 당기면서 다시 뜨면은 국물이 안으로 흘러서 더럽지 않게 깨끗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.
맞아요.
자, 문제의 장면. 아, 이 불쇼는 끝내 그 뒤로 못 봤습니다.
네.
눈으로 보긴 봤을 것 같은데 카메라에 담지는 못했어요.
너무 순식간이었어요, 다 불이.
그래서 어땠습니까?
맛있었습니다.
진짜 다시 또 오고 싶어요.
추천, 강추, 네.
강추?
강추, 별 4점. <laughs> 5점 만점에 4점이요.
감사하다. 갑시다. 지금 상황에도 맛있었나요?
네, 지금 생각해도 별 4점입니다.
친구들한테 추천?
네, 추천. 저 주변에 얘기했어요. 이거 먹고. 야, 여기 해운대 갈 일 있으면 여기 가봐.
아, 그럼
이러면서 진짜 맛있더라.
무조건 재방문각이구나, 이거는.
이러면서. 응, 맛있었어요.
그리고 여기가 근처가,
해운대 캡슐 열차가 있는 곳 근처라서 이제 탄화를 먹고 해운대 캡슐 열차 딱 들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너무.
아무튼 저희가 아쉽게 했지만은 후시 녹음으로 진행했지만은 만족하는 곳 탄화 추천합니다.
네, 추천드립니다.
네. 감사합니다.